이자 컬링 신동호 외 3명의 경기 임원 그리고 김은지, 이재범 외 10명의 선수가 출전하는데요. 지난 대회에서 은메달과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시합 잘하고 있습니까?
네.
경기장이 너무 좁죠, 근데.
네.
인터뷰는 네, 네 하면은 못 써요. 자, 봐요. 민지 선수.
아, 저요?
경기장이 좁죠?
경기장에 관중석이 좀 작은 편인 것 같긴 해요.
요렇게 해야 돼요.
네.
Take two. 경기장이 좁죠?
경기장이 너무 좁아서 관중분들 많이 오셔야 되는데 점점. <laughs>
언니 갑자기 왜 그러지?
스스로 엔진했어.
고장났어.
원래 수진이가 말 제일 잘하는데.
자다 깬 지 얼마 안 됐어요.
되게 빠르다.
짐 넣었다고 하는.
스피드도 지금 여자 선생님이시죠?
네.
경기는 잘하고 있습니까?
경기요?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 누구랑 해요?
오늘 오전에 태국이랑 했고 오후에 이따 홍콩이랑 해요.
목표는 뭐예요?
금메달이요. 예! 예! <laughs> 1등 하고 싶어요. 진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어제요 TV에 98년생으로 소개가 됐더라고요.
어머.
그래서 어제 예은이 언니와 예지 언니와 함께 경기를 했습니다. 사실 어제 이겨서 좋았지만 이게 조금 더 좋았어요. <laughs> 98년생.
아, 98년생. 막내였나요, 그러면 어제 하루?
아니요, 막내였으면 좀 좋았을 텐데 99년생으로 1년 차이.
제가
내가 1년 언니잖아. 아싸. <laughs> 마이너스 5. 실수지만 이런 실수 너무 환영이다. 88년생 아닌 거에 너무 감사하면서 98년생에.
88년생 같아 보이지 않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음엔 08년생으로 해주세요.
<laughs>
<laughs> 욕을 많이 먹었어요, 사람들이. 얼마 주고 샀냐고, 사람들. <laughs> 도대체 얼마를 주면 그 국제 사람들을 다 속일 수 있냐고. 제가 3으로 이렇게 적었는데 그걸 이렇게 8로 나왔나?
아.
다음부터 그냥 적으면 되나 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커피숍 가서 뭔 얘기 뭐 하고 놀았어요?
저희 팀으로 종합대회 나온 거 처음이어가지고 그런 거 좀 설레어서, 그리고 궁금했어요. 저희끼리 떨리는지 궁금해서 제가 물어봤어요. 팀원들한테. 떨리다고 한 사람도 있었고 전 네, 똑같았어요.
똑같다고.
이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컬링.
<laughs> 저희요? 저희 한 3일만 보시면 시끄럽다고 이제 그만 나가라고 하실 거예요.
기빨린다고 하시고.
분위기가 좀 달라요? 그런 컬링 세계선수권이랑 뭐 이렇게 약간 종합대회 이런 느낌이니까 여기는.
일단 다른 종목도 있으니까.
그것도 신기하고. 일단 제일 큰 건 이렇게 의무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너무 다르고 이거는.
맞아, 있는 거. 맞아.
컬링 어디 제일 많이 다쳐요?
보통 약간 무릎, 손목 무릎, 어깨 이런 쪽?
그런 것도 있지 않나?
어깨, 손목?
어깨, 손목?
네. 근데 보통 이 딜리버리 할 때 체중이 다 무릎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되게 오래 하잖아요.
앞,
그래서 사실 어릴 때는 체계적으로 이렇게 시스템이 잘 돼 있지 않았어서 조금 더 부상이 더 있었던 것 같고, 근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 계속 이런 시스템들이 많이 생기니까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그런 부분은. 근데 좀 부러워요.
마찰이 좀 더 일어나요, 다른
다른 종목 메달 많이
그렇네.
애들은.
딸 수 있잖아요.
맞아요.
저희 진짜 일주일 딱 열심히 닦아가지고 메달 하나 나오거든요.
그니까 우리도
<laughs> 저희끼리 진짜 그냥 진짜 7일 동안 뼈 빠지게 닦아가지고
미싱을 그렇게 하는데.
진짜 10경기에서 금메달 하나 따는 거야.
금메달 하나 딴다 이런.
컬링의 매력에 대해서 한번.
컬링의 매력은 우선 저는 제일 큰 매력은 이렇게 팀으로 뽑는 종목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되게 매력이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는 팀으로 움직이고 국가대표 선발이 돼도 팀으로 선발이 되기 때문에 이 저희 팀만이 갖고 있는 이런 에너지를 이제 최대한 볼 수 있는 그런 게 매력이라고 느꼈고, 또 경기가 진짜 훅훅 뒤집혀요.
괜찮아요. 그런 거예요?
8개 이제 투구를 하지만 하나 두 개를 못하면 진짜 분위기가 확확 바뀌고 경기 시간도 조금 길기 때문에 그 분위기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달라지기 때문에 끝날 때까지 누가 이길지 진짜 알 수가 없다라는 게 또 재미있는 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모든 종목들의 이런 매력을 조금 섞어놓은 느낌이 있어요. sweeping 하는 거에서도 좀 이렇게 역동적으로 하는 것도 있고, 또 바둑이나 체스처럼 수를 놔야 되기 때문에 약간 그런 거를 다 섞어놓은 스포츠이지 않나. 그래서 머리도 정말 많이 두뇌를 계속 계속 굴려야 되고 다른 팀보다 더 앞서가야 되고 또 이 아이스를 읽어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의 저희한테 미션이 되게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역할들을 이제 수행을 하면서 좀 반전을 할 수 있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컬링은.
네.
얼굴 돌.
민지 선수 컬링 매력 뭔 것 같아요?
컬링 매력이요?
본인이 생각하는.
컬링 매력? 일단 솔직히 끝날 때까지 이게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큰 것 같아요. 좀 반전이 계속 있는 게 좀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
컬링 어디서 가면 즐길 수 있어요?
의정부 컬링장으로 오세요. <laughs> 저희 거기서 훈련하거든요. <laughs> 이번에 세계선수권도 그 의정부 실내 빙상장을 이제 컬링장으로 만들어서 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구경 와주세요. <laughs> 의정부 실내 빙상장입니다.
당연히 목표는 우승이시고요.
아, 그럼요. 홈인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조금 빡세지만 빡센다고 말해도 되나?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컬링 보러 오세요. 의정부 컬링장으로 세계선수권대회 보러 오세요. <laughs>
팀 소개 한번 해줘요. 의성군청은 어떻게 이루어진?
의성군청 팀은 이제 5명 다 의성 출신으로 이루어져 있고 전부 다 20대 초반이고 약간 젊음의 패기로 똘똘 뭉친 팀입니다. 거의 뭐 초중고 선후배, 제가 제일 형이고 뭐 나머지는 한두 살 차이.
다 그럼 고향이 의성인 거예요?
네.
그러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팀, 뭐 5G 이렇게 있는데 그냥 의성군청 이렇게 전부 상황 한번 설명을 해야 될 거예요. 왜 이렇게 신음소리가 난무하는지 한번.
야간에 야게. 나는 소리 안 질렀는데.
아, 팀 이름 뭐 이렇게 있어요?
아니요, 저희는 아직 없어서 아마 좀 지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팀 이름 좀 이쁘게, 마늘 이런 거 말고 이쁜 걸로 지어주세요.
3월에 세계선수권도 그러면 출전해요, 그러면은?
일단 세계선수권 목표는 일단 메달을 따는 게 일단 제일 우선적인 목표고, 왜냐면은 일단 메달을 저희가 따야 올림픽 티켓을 딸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좀 책임감이 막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너무 초 근접 우와 우와. 영상이에요?
영상이에요.
아.
아, 밥 먹으러 가지?
네.
시작 가는 줄.
바로 가요.
맛있게 드세요.
정말 쓰고 싶다.
네가 수지.
타임 타임.
观众朋友们，大家将掌声送给所有的运动员，祝贺你们。
Ladies and gentlemen, the victory ceremony for
못 나갈 수 있어. 자, 못할 수 있어.
Republic of Korea.
获得金牌的是韩国队。
김은지, 김민지, 김수지,
签个名的，这是咱们整个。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응원해주셔서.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금메달! 이거 찍어주세요. 마지막 금메달!
알았어, 이따 또 할게.
아, 도핑.
오케이, 시작. 어떻게 되나?
도핑 먼저 가야 돼요.
아,
고생하셨어요.
오케이, 일단 하고 와, 그러면.
네.
다 하고 마지막에 하자.
기자회견은 어디서 하는 그런 거 같아요.
모르겠어요.
데려간다고. 데려간다고? 우리 어디로 데려가? 이 사람이.
아하.
도핑 힘들어요. 저 항상 걸려요.
아, 기자회견 한다고.
이런 게 되게 어렵구나 이런 게.
음.
근데
야, 나 좀 보여주기라도 하지. 씨.
무거워요.
우와, 엄청 무겁네.
무거워요.
야, 멋지다.
그니까요.
와, 진짜 이쁘다 이거. 아, 부럽다. 부럽다. 니네 금 땄어?
네. 코치님도 따셨잖아요. 네, 5개 따셨는데?
그러네, 코치님이 5개.
신발 갈아 신어도 돼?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갈아 신어.
네.
이런 거 안 해봐서.
맞아, 이거 화장품 그거 있잖아.
이렇게 해야 되나? 뒤에도 보여드릴게요.
오, 금메달.
Oh yeah. 신발 좀 갈아 신어야지.
기자회견.
기자회견을 먼저.
어디서요?
저기.
여기 갈리거든요.
아, 저 98년생 계시잖아요. 예. 98년생.
20대라 편한데. 응? 98년생이라.
오케이, 30대로 가자.
선수단 선수.
근데 원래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서 하는 게?
그 저기 책상 위죠.
금메달을 구경 한번 해도 될까요?
아, 그럼요.
너무 무겁다 이거.
그죠?
엄청 좋아요.
파리 거보다 더 무거운데요?
아, 진짜요?
네.
진짜 금이었습니다.
완전 진짜 멋지네. 무게가 있어야 돼.
진짜 금은 아니죠? 진짜 금은 아니죠?
네네. 도금입니다.
오케이.
그리고 점심시간이 좀 애매해가지고.
점심시간이 있어요? 아침에 부어서 못 알아보셨나?
왜 못 알아보셨대?
그러니까요.
이제 기수가 필요해서 제가 추천을 받았어요. 선수촌에서 제일 팀 막내시라고.
맞아요. 네.
그냥 저희 안내는 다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요거 같이 가셔서.
어머? 네, 뭘 보여드려야 하나?
탕후루 보여주세요.
<laughs> 여기서요?
선배님, 탕후루 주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안녕하세요. 집에 간다. 집에 가요. 김은지 선수. 네. 피곤하십니까?
저 너무 피곤해요. 자고 싶어요.
한국 가면 계획이 뭐죠?
한국 가면은 계획이 다음날 삼계탕 먹으러 갈 거예요. 몸보신해야 돼요 지금.
남편에게 한마디.
사랑해. 기다려, 금방 가.
내 남친도 사랑해.
뜨거운 거네?
뜨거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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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얘 쟤 뜨거운 거 먹이면 안 돼.
왜?
또 덥다고 또.
근데 덥긴 해. 또 이거 뭐 화장실 간다 그럴 거지? <laughs> 화장실 중이에요, 진짜. 먹기만 하면 화장실 앞에 아파.
TMI.
기강 차려.
탕후루 시죠.
<laughs> 예은 선수랑 예지 선수는 어떻게 구분해요?
달라요.
누가 봐도 다른데요?
일단 빨리 앉아봐, 옆에.
비켜줄게. 일단
얘는 얼굴이 동그래요. 예지는 얼굴이 좀 얄쌍해요.
저는 그거 나 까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제는 아니지.
그리고 아니, 예진은 얼굴 동그랗고 예지는 좀
커요.
아, 그래?
머리가 커요. 찐빵이에요. 머리가 커요.
걔네한테 얼굴 크기를 뭐라고 못하는 게 짜증난다.
키도 달라요. 키는 제가 더 커요.
아, 키로?
네.
정확하게 얼마예요?
저는 65고 전 162요.
아, 좀 차이가 있네.
네.
다른 걸 먹었나요? 태어났을 때 서로?
얘가 뺏어 먹었어요.
아, 그때는 그랬 다 달라요, 어쨌든.
성격도 달라요, 완전.
어떻게 달라요?
성격 예은이는 거의 직진파고 그냥 완전 직설적으로 말하는 편이고, 예지는 예쁘게 돌려 말하고 상처받지 않게 말하고 이러는데 얘는 어쩌라고! <laughs>
아, MBTI도 달라요?
네.
뭐예요? MBTI?
저는 ISFJ. 저는 ESTJ입니다.
아, 이렇게 다르다고?
네.
그래서 얘가 자꾸 상처를 받더라고요, 저한테.
아.
전 다 잘 되라고 해준 소리예요.
지금도 상처 받은 것 같은데.
저희 팀 왕언니예요.
무슨 소리예요? 왜 왕언니가 계시는데?
실세, 실세.
그렇잖아. 언니들 말을 잘 안 들어요. 동생들 말은 잘 들어요.
그래서 팀 분위기가 좋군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언니들이 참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맞다고 하지 마. <laughs> 기강 일어나. 기강 내 거야, 내놔. 기강 뱉어.
<laughs> 나눠 먹어.
막내가 느끼는 팀 분위기.
재밌어요. 그냥 저 맨날 듣고만 있는데 너무 웃겨요.
기빨려요.
속으론 기빨려요. 빨려요.
누가 얘기 제일 많이 해요?
수지.
아, 이렇게 셋이지.
아, 맞지.
그치.
거의 셋이.
이렇게 딱 이 세 명이 제일 많이 많고.
셋이 있으면 엄청 시끄럽고 둘이 있으면 엄청 조용하고.
<laughs> 저희 아이.
조용한 건 아닌데, 아, 조용히 말하지.
둘이서 그냥 조용히 말해요.
그치. 말을 안 하는 건 아니지, 맞아.
안녕하세요.
예은아, 화장실 타이밍 죽였다.
화장실 갔어요?
내가 지금 다 끈다.
동생들이 없어요. 언니가 해요.
저 언니들이 나르는 거 찍었습니다.
지금 다 싫으니까 그때 왔어요. 화장실 갔다 와가지고.
타이밍이 기가 막혔습니다.
오해입니다. 오해입니다.
啊，另外那个
언니들 가시세요. 가서 쉬세요.
行箱也可以。
여기 있어요.
너무
여기 자리 있어요. 여기 자리.
자리 없는데? 없으신 것 같아요. 우리 거 50도 넣어야 되는
아, 아닌데? 나 아닌데?
어디 봐야 돼?
저기요, 저기요. 영원하세요.
진짜 우리 왜 이렇게 봤어요?
진짜.
한 번만 찍어주시면
네네. 연예인, 연예인.
찍어줘요.
아, 진짜 뭐야. 니네 진짜 너네 뭐야. 너네 안 찍었다며. 언니가 너무 빛나. 연예인이다.
진짜.
여기를 찍으셔야 돼요, 지금.
찍었어, 찍었어.
와, 너무 재밌다.
언니 최고.
잘 쳤다, 진짜.
내가 방이에, 내가 방이에. 뭐야, 여기?
저희는 칼리팀입니다.
입니다.
집에 갑니다.
너무 많이 찍었어.
분량 채웠어요?
분량 많이 채우신 것 같은데?
모질라, 모질라.
아싸, 집에 간다.
어.
이 정도 바꾸면 되나요?
아, 저쪽이구나. 내가
국가대표 선수단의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저기 한번 더 할까요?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자, 이상 2025 하얼빈 동계아시안게임.